근데 검사를 해서 검체 바뀐 거 아닌가 전화를 드렸더니, 안녕하십니까, 다우진 유전자 연구소 검사팀 팀장을 맡고 있는 김동환이라고 합니다. 저희 직원이 직접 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고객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저희 직원 통해 가지고 검체를 채취하기도 합니다. 저희 검사는 친자 확인 검사 외에도 이제 식품회사의 담당 직원 통해 가지고 비건 검사를 많이 의뢰를 받고 있고요. 뭐 러시아 녹용같이 녹용 해당되는 게 어떤 종인지, 거기까지도 판별하는 종식별 검사, 그리고 내가 이제 밥을 먹다가 어떤 이물질이 나왔어. 근데 이제 그 이물질이 뭐냐 하는 거를 이제 업체 통해 가지고 이거 좀 확인해 달라. 그렇게 이제 저희 쪽으로 의뢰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친견 식별 검사라고 해가지고 그 개인의 강아지의 유전 형질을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유전형이 그 강아지와 100% 일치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네, 저희 다우진에서 친견 검사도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 네, 잃어버린 개라든지 자기가 아끼는 지금 반려견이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죽은 거예요. 피가 이렇게 흥건히 묻어 있었고 지금 의심되는 그런 이웃집 개가 있었는데 이 부분을 확인하고자 이렇게 저희 쪽으로 의뢰를 해주신 부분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친견 검사의 경우에는 부모라고 생각하는 친견, 그 강아지, 그리고 그의 이제 새끼들이 있을 텐데 이게 이제 잡종인지 아니면 진짜 순종인지 명확히 판단을 할 수 있게끔 친견에 해당되는 부모 자 검사를 통해 가지고 이 강아지가 순종인지 잡종인지 확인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배우자, 이제 남성의 경우에는 여성의 검체를 맡기잖아요. 속옷이나 생리대 검체를 저희 쪽으로 저희가 자주 맡기고 진행했을 때는 사실 목표는, 남편의 목표는 자기가 아닌 타인의 남성을 찾는 게 목표입니다. 여성의 속옷 혹은 생리대에서 정액을 확인하고, 그리고 그 DNA 검사 진행했을 때 자기가 거가 아니라는 DNA 검사 결과가 있으면 이 부분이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와이프가 자기 남편을 의심해가지고 남편 속옷을 진행했을 때 사실 저희는 미량 시료를 다루다 보니까 여성의 체액이 조금이라도 묻어 있으면 그 부분을 저희가 검사해서 타인의 여성을, 자기가 아닌 타인의 여성을 밝혀내는 검사를 진행을 해온 업체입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그 남자의 그런 생식기 부분에 조금이라도 만약에 체액이 묻어 있을 때 사실 속옷 바로 씻는다라고 하면은 거의 다 씻겨 내려갈 확률이 높고요. 근데 만약에 그걸 진행하고 나서 바로 이제 속옷을 입는다라고 하면 소량이라도 묻어 있으면 거기서 타인의 여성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네, 저희가 체액 같은 경우도 그런 흔적이나 이런 부분을 최대한 찾아서 의심되는 부분을 찾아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서도 DNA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손으로 그냥 살짝 만졌다 하더라도 자기의 그런 그 세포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식별이 됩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 저희 쪽으로 조금 의뢰 들어온 건 중에 옷을 맡겼어요. 근데 그 옷은 술 마시다가 누군가가 만졌대요, 자기 옷을. 근데 그 검체를 의뢰해달라고 했는데 확인을 해보니까 본인 거 외에 다른 타인의 남성이 확인이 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네, 그런 것처럼 손을 잡다 하더라도 손에 있는 그런 유전자 정보가 담겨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의뢰건 중에 친자검사의 건입니다. 근데 맡긴 거는 부녀로 검사를 진행했더라고요. 근데 검사 결과는 부자로 나왔어요. 근데 검사를 해서 검체 바뀐 거 아닌가 전화를 드렸더니 저 트랜스, 네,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의뢰 썼을 때는 그냥 여자로 적은 거였죠. 근데 이제 DNA 검사를 진행했을 때는 이제 본인은 남성이니까 DNA는 그대로 남성은 남성, 여성은 여성. 기존의 유전형은 개인의 고유 식별 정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바뀌지 않습니다. 네, 저희가 진행한 부분이 이제 사실상 이제 병원의 장례식장이나 이런 부분을 그래도 가가지고 의뢰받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은 응급실, 그리고 저희 앰뷸런스 안에서도 예를 들어서 이제 사망하셔서 돌아가셨거나 이런 검체를 저희가 눈썹이라든지 머리카락을 통해 가지고 친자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돌아가신 분의 사실상 이제 좀 억울하다라고 했던 이제 고객이 있었는데, 이제 친자임이 분명한데 밝히게 좀 해달라라고 저희한테 의뢰를 들어온 건이 있습니다. 근데 고인이 되셨지만 이제 사용했던 시료들, 예를 들어서 틀니라든지 아니면은 그 채혈기, 아니면 뭐 추가적으로 면도기, 남성의 경우에 면도기나 이런 부분을 맡기는데, 저희가 그거를 일일이 다 분해해서 유전자형을 가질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머리카락이라든지 체액 이런 부분을 최대한 긁어서 진행을 했던 경우가 있고, 그걸 통해서 친자로 확인된 경우가 있어서 그 부분에 보람을 느꼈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 부분은 사실 그 뉴스에서도 많이 나왔다시피 흑인 사이에서도 백인 자녀가 태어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뭐 사실상 뭐 멜라닌 색소가 부족해가지고 하얗게 나오는 경우 그런 케이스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유전적인 돌연변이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흑인 사이에서도 백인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케이스도 뉴스에도 보도되고 있습니다. 지금 유전자형이나 이런 부분이 돌연변이를 통해서 확인이 된다라고 지금 보고되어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를 조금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야, 이거는 내가 어떻게 너희가 그걸 다 어떻게 알아? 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막상 이제 의심을 하다가 그게 이제 정확한 과학적 증거로 이제 명확히 판정을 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처음에는 의심, 추후에는 의심에서 확신으로 넘어가는 그 부분이니까 저희가 혹시라도 궁금하거나 혹시라도 좀 더 확인하고자 하는 평생에 한 번이니까 유전자 검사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